저 말파이트와 케넨의 위치가 좀 궁금하기는 한데 저걸 미드 말파로 생각을 해서 사일러스를 뽑은 것 같긴 하거든요. 그리고 브라움, 케넨, 말파이트, 마오카이, 아펠리오스 공도 생각보다 맛있고요. 이쁜 굉장히 사용 가치가 높은 공들이 많이 나와서 사일러스 pick value도 굉장히 높아졌습니다. 어? 아, 정글템이 없었어요. 정글템이. 아, 예, 아, 이거 좀 큰데요. 예. 점수판 올리고 나서 알았는데, 오! 일단 아펠리오스 점멸을 뺐고요. 이러면 자연스럽게 징크스가 먼저 또 때리는 거죠. 예. 힘들어 보이는데, 그리고 또 그래? 또 그래? 예. 그래, 명중이 좋습니다. 그리고 덧? 예. 와자와자번까지 연계가 잘 되면서 top 쪽도, 예, 위치가 들켰고요. 팀 value를 어떻게 갈지가 좀 관건일 것 같고, 예. 아이고, 누누가 bottom 쪽인 거 알았고, 혹시 공 굴리나요? 누누 공 굴려요, 공 굴려요, 공 굴려요. 점멸 없는데요, 둘 다? 둘 다 점멸 없어서 이거, 예, 이런 데서 갑자기 화면 전환, 예. 이거 예, 아, 안 돼, 안 돼. 예, 일단. 잡긴 잡았는데, 이거 아펠리오스가 중력포라서 이거 따라가거든요? 따라가요, 따라가요, 따라가요. 그리고 아펠리오스가, 근데 징크스도 나름 kiting. 그리고 그래? 근데 약간 포커싱 갈렸는데, 그래도. 아, 근데 이게, 아, 글쎄요. 이거 아펠리오스가, 예, 중력포, 중력포. 큐로, 아, 더블 킬, 줄줄이. 아, 이게, 아. 물론 골드차는 그래도 계속 앞서 나가고 있는 건 블루팀이고, 그리고, 이거, 이렇게 리플레이 버그 날 걸리고, 오! 예, 이제 서로 막, 예. 약간 심리싸움 하는데, 예. 잘 뺐죠? 요 정도는, 예. 말파이트가 굉장히 영리하게 잘 빼서, 나름 또 반응을 잘해가지고, 예. 불편한 거다. 그리고, 일단 아래쪽에 사고, 그리고 쉔궁. 와, 이것도 검집이 또 세이브를 해주면서 동시에, 와. 아, 이게 누누에 로밍이 있었는데, 징크스 초강력 초토화 로켓이 또 마무리한 것 같은데요. 아, 이게 또 초강력 초토화 로켓이 또 야무지게 잘 들어가면서 또 누누 공굴러요. 또 누누. 이것도 bottom. 이게 누누를 뽑은 이유긴 해요. 예, 자꾸 내 누누 리플레이 버그가 나오는데. 그래도, 예.
이런 버그가 연출되는 게 좀 당황스럽긴 하지만 약간 순간이동을 하는 눈으로, 예. 알아서 막 점멸을 막 쓰고 다니는 느낌처럼. 아, 근데 어쨌든 잘 버텨내긴 했는데, 아, 글쎄 이게 결국엔 여기서 뭔가 본인들이 또 성과를 만들어내야 또 이득인 구도가 나오는데, 아니 뱅매 방금 그래 그래도, 예. 이러면 그냥 점멸 교환에 그리고 월가포 와, 준준이 여기서 또 만들어냈습니다. 아니 이걸, 아, 이게 또 마오카이 궁이 또 대박이 나면서, 예. 징크스가 아펠리오스한테 죽는 거. 그리고 아직 안 끝났다, 안 끝났다, 안 끝났다. 일단 초과로 로켓. 일단 브라움은 죽었는데 그래도 마오카이까지. 와, 이러면 다이브가 나름에 그래도 성공적으로 잘 받아쳤네요. 흔히 딜교가 약한 게 아니거든요. 예. 미드 쪽. 근데 이거, 아, 이것도 백매가 로밍턴을 깔끔하게 잡아서 또, 예, 이렇게 마무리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대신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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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에서 일단 뒤틀린 저주 따라갔는데 일단 예, 점멸로 대신 그 말파이트 궁 있으니까 멈출 수 없는 힘. 그리고 일단 마오카이 궁까지 쓰면서 연계가 될 것 같죠? 예, 연계하면 그래도, 아, 근데 이게 설마, 와, 거제! 아, 이게 약간 말파이트 궁을 너무 아낀 거 아닌가 그 생각이 들었는데, 예. 왼쪽에 한번 top 가서 풀어준 거, 그리고 예, 서로 약간 콜이 안 맞던 것 같은데 그래도 뒤잡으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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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아래쪽에 사고가 났는데, 이거 잠시만요. 아, 이거 케넨이 스크림이 나가지고, 해. 그리고 마오카이고 그리고 사일러스, 아, 물론 사일러스가 죽긴 죽었는데 일단 아래쪽도 사고가 되게 크게 난 것 같거든요. 약간 2대2로 사고가 나서, 예. 예. 아, 이게 또 아펠리오스가 또, 예. 그리고 초강력 추탈로에서 마무리하고요. 아, 진짜. 아니, 뱅매 오늘 그랩이 날이 서 있습니다. 계속해서 이렇게 따라가다가 빙하 균열로 어떻게든 징크스를 마무리하려고 따라가는데 와자와자 뻥을 한번 어그로 끌고 정화로 점화까지 풀면서 도망가는 그림을 만들었고, 버그가 막 발생하는데, 일단 이쪽 일단 브라움이 잘 버티긴 해요. 좀 많이 망하긴 했는데, 그리고 예, 맞았어요, 맞았어요. 이러면 징크스 점멸 있긴 한데, 그리고 쉔궁까지 단결된 의지까지 왔고, 이러면 앞라인이 녹일 수 있나요? 앞라인이 그래도, 예, 누누는 잡긴 잡았는데, 이러면 사일러스, 사일러스, 사일러스! 잠깐만, 와! 배순공 야무지게 잘 쓰고 갑니다! 이러면, 사일러스 트리플 킬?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리고 죽은 거 누누 하나? 교환 비용 굉장히 잘 나왔어. 이래대로 미드 2차까지 가겠죠, 이러면? 오, 예, 오. 아니, 한타력이 굉장히 좋아서 사실 쉔궁도 되게 이쁘게 잘 쓰였고요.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드래곤이 얼마 안 남았는데 여기서 드래곤 템포 끊기면 좀 레드팀 많이 불리해지긴 하거든요. 예, 그리고 브라움이 일단 랜턴이, 예, 쉽게 뒤로 안 가죠. 그리고 그랩 쿨 짧아진 걸 토대로 계속해서, 예, 브라움을 묶고 있고 이러면 브라움이 빠져. 그래도 이거 근데 케넨이 약해서, 아, 그리고 이미 여기는 사지예요. 도망 못 가요. 그래도 일단 마오카이 있으니까, 아, 근데 마오카이 또 빼는 거 자꾸 사일러스가, 그리고 이거 아펠리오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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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타카마스터. 아이고, 뱅매와 타카마스터 오늘 지금 날이 서 있습니다. 그리고 예. 자꾸 카메라가, 예, 딴 데로 이동해서, 예, 저도 깜짝깜짝 놀랐는데 어쨌든 마무리하면서 와, 위험할 때 궁 써주고 지금 아래쪽이 상태가 너무 편안해서 일단 그래서 말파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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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점멸궁. 근데 일단 어쨌든 쉔궁. 근데 지켰어, 지켰어, 지켰 터졌어요. 아, 근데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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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로 마무리. 예, 그리고 그래? 예, 일단 징크스가 죽은 건, 예, 좀 크긴 한데 그것도 아펠리오스 입에 들어간 게 좀 더더 크긴 큰데 그래도 이쪽이 아직 힘이 떨어진 건 아니거든요. 아, 징크스가 점멸이 없는 게 너무 컸네요. 이 말파의 점멸에 멈출 수 있는 걸 한 방에 맞아버리니까. 여기서 혹시 한번 해보자. 아, 근데 미들차 밀리는 거 일단, 예, 일단 밀릴 것 같죠? 예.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엘리전화는, 예, 서로 약간, 예, 근데 이게 역으로 잘못하면 이게 싸먹혀지고 쉔은 올 수 있는데 케넨은 못 와요. 케넨 못 와요. 그러니까 아펠리오스가 묶였거든요. 이거 앞라인 어떡하나요? 앞라인. 마오카이가 버틸 수 있나요? 마오카이가 버틸 수 있나요? 일단 마오카이 옆으로, 그리고 멈출 수 있는 4인궁 대박. 그리고 월각포 대박! 월각포 대박! 근데 아펠리오스, 아펠리오스, 아펠리오스! 아펠리오스! 아펠리오스가 결국 딜을 못 넣어요. 아펠리오스가 딜을 못 넣어요. 그리고 케넨이 여기서 뭘 만들어줄 수 있다. 지금 징크스 계속 신난다 상태. 위아래 계속 나눠진 상태에서 일단 케넨이 지지게 지졌는데 그래도 아, 이 실패들! 아, 이러면 에이스가 나는 분위기인데요. 아, 에이스. 와, 진짜 나름 진짜 잘 써갖고 월광파도 진짜 대박으로 터졌는데 누누가 공 굴러오는데 여기 또 싸먹혀요.
이거 위치 안 좋아요.
여기 또 싸먹혀요. 여기 또 싸먹혀요. 케넨이 테를 타는데, 케넨이 테를 타는데, 아, 이게 데미지 없는 케넨이다.
위치가 너무 안 좋아요.
그리고 아, 이게 케넨도, 예, 그냥, 예.
이게 아펠이었으면은 싸우면 안 되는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힘들어요.
너무 망했어요, 너무. 아, 이게 아펠리오스 힘만 믿고 가기에는 아펠리오스가 저걸 어떻게 다 때려잡아요. 진짜.
아, 딜이 지금 딜 나온 사람 아펠리오스밖에 없는데 크더라도 다른 데도 다 다른 챔프들도 다 딜이 안 나오기 때문에.
예.
<laughs>
조금씩 조금씩 뚫리거든요. 이런 거. 근데 여기 좀 깊지 않나요? 마오카이 좀 깊지 않나요?
너무 너무 깊은데요, 마오카이?
이거 마오카이 혼자 지금 사지에 나와 있어요. 이거 블루 뺏긴 블루 찾으러 괜히 나갔다가, 예, 지금 봉변당하고 있어.
너무 깊어요, 너무 깊어요. 어.
예. 전장의 지배자.
점점 더 암울해져요. 끌렸어요.
와, 이것도 그랩이 또 날카롭게 잘 들어갔고요.
아.
예. 이게 물론 아직까지는 웨이브가 멀어서 끝낼 각은 보이진 않는데, 아, 이게 마오카이가, 아,
네, 일단 레드팀은 다 줘야죠.
오, 일단, 아, 일단 신나요.
일단
일단 지금 신나요. 그리고 gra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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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rab.
끌렸어요.
아니, 뱅매 그랩 진짜. 그리고 서로 마오카이고, 그리고 케넨공이 터지긴 터졌는데 일단 쉔 궁이 커버가 오면서 누누가 버텼고, 쓰레쉬도 버티고, 앞라인, 앞라인, 그리고 누누, 아이고, 앞에, 앞에.
아펠리오스, 플래시. 아.
아, 이러면 말파이트 어떻게, 말파이트 멈출 수 있는 이 힘은 멈춰졌어요. 막혔어요, 징크스한테. 그래서 결국 남은 건 케넨 하나인데 케넨 혼자서 뭘 할 수 있나요?
이,
안 될 것 같은데요.
아무것도 못하죠. 포탑 깨져요.
이게 포탑이 날아갑니다. 이제 남은 건 넥서스 하나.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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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징크스 그냥 징크스, 아니, 그냥 말뚝질 그냥, 예.
죽어버렸어요.
아,
아, 뭘 못하네요. 끝난 것 같죠?
예, 이렇게 끝난 것 같죠?
GG.
넥서스 깨지면서 GG 화끈하네요.
아, 너무 혼자 떠들고 계셔가지고 일단 왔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진짜 너무 혼자 떠느라 진짜
예, 아, 너무 외롭게 혼자 떠들고 계시더라고.
너무 외로웠어요. 고마워요.
예.